현재 군도에 여기 위쪽에 보면은 육천사백 원짜리 보면은 약간 뭔가 건물이 보이는데 이게 테러박사 작은 섬 맵입니다. 테러박사 작은 섬 맵. 열어볼까요? 자, 열어보면 테러박사의 섬이라고 나옵니다. 자, 테러박사의 섬인데 레벨 십짜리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매주 화요일과 토요일에 이렇게 이벤트가 진행되거든요. 테러박사 작은 섬 이벤트를 열기 위한 테러박사의 섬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해머맨 본부 십이거든요, 이게. 자, 이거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맵을 잠깐 볼게요. 맵은 일단 여기에 있는 대포랑 여기 보초탑 네 개를 포격으로 날리고 그 다음에 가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자, 이거 가보겠습니다. 아직 주카가 없는 상황이라 잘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네 개에 중앙에 이렇게 때려주면, 아, 여기 하나 안 터지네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주고, 자, 그냥 가면은 단순히 밀면은 안 되고 조금 그래도 머리를 써야죠. 자, 일단 여기서 에너지를 좀 보충해서 피해! 네, 도망가죠. 네, 박격포는 피할 수 있습니다. 박격포는 반응 속도만 좋으면 충분히 피할 수 있어요. 자, 지금 또 날라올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쏴봤자 빗나가게 돼 있어요. 자, 빗나가죠. 자, 여기서 medikit 한 방 해주면서 구급상자로 버텨주면서 싸웁니다. 자, 구급상자로 버팁니다. 자, 박격포 하나 터지고 하나 터지고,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동. 자, 여기서 이 박격포만 잡으면 충분히 공략할 수 있죠. 아우, 몇 개 죽었어요 지금. 자, 그래도 마저 터트려야 되는데, 네, 터졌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끝났습니다. 어우, 생각보다 조금 쉽게 공략을 했습니다. 네, 굉장히 지금 스펙이 안 좋은 상태인데도 공략할 수가 있습니다. 어, 뭐라고 멘트를 날리네요. 내가 이겼다고 생각했겠지만 우리가 깜짝 선물을 준비해뒀지. 그렇고 말고. 내가 제정신은 아니지. 포탑이나 거북이를 보면 좋아서 정신줄을 놓으니까. 하지만 머리는 끝내주지. 너보다 훨씬. 어우, 무슨 소리죠? 자, 이렇게 승리를 했습니다.